4장 기본운전입니다. 모션 제어 명령은 MC 기능 모듈이 몇 개의 모션 기능을 실행하거나 축의 상태를 변경할 때에 사용됩니다. NJ 시리즈의 사용자 프로그램에서 모션 제어를 실행할 때에는 function block으로 정의된 모션 제어 명령을 사용합니다. 모션 제어 명령은 PLC Open에서 정의된 명령과 MC 기능 모듈의 자체 명령 두 가지가 있습니다. PLC Open에서는 모션 제어용 function block을 표준화해 IEC 61131-3 규격 언어에 따라 프로그램 인터페이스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단축에서의 위치 결정이나 전자캠 기능 및 다축에서의 보간 제어 등의 기능과 더불어 명령을 기동하기 위한 기본적인 순서에 대해서도 정의하고 있습니다. PLC Open 모션 제어용 function block을 이용하면 하드웨어의 의존성을 낮추고 사용자 프로그램의 재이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트레이닝과 지원에 드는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MC 기능 모듈의 모든 모션 제어 명령에는 앞에 MC underbar가 붙습니다. 명령을 기동하는 변수나 명령의 실행 상태를 나타내는 변수가 명령의 공통 규칙으로서 정의되어 있습니다. 명령을 기동하기 위한 입력 변수에는 execute와 enable 두 종류가 있습니다. Execute 입력 변수로 기동되는 명령은 한번 입력 신호가 입력되면 동작이 시작되고 동작이 완료될 때까지 function block의 동작은 계속됩니다. Enable 입력 변수로 기동되는 명령은 true 상태일 때 매 사이클마다 명령이 실행되고 false 되면 명령의 동작이 정지됩니다. Enable이 true일 때 다른 입력 변수는 매 사이클마다 데이터가 갱신됩니다. 사용하는 명령의 기동 입력 변수에 따라 input 변수의 true 상태 유지를 고려하여 프로그래밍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MC 기능 모듈의 모션 제어 명령은 두 가지 방식으로 기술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ladder do는 모션 제어 명령의 명령 instance를 ladder do에 배치하고 명령 instance마다 instance명을 붙여서 사용합니다. 입출력 변수 axis에는 제어할 서보 드라이버 축 변수명을 지정합니다. 명령을 기준으로 왼쪽은 입력 변수, 오른쪽은 출력 변수입니다.
각 입력 변수에는 목표 위치나 목표 속도 등의 동작 조건을 지정하고 각 출력 변수에는 명령 상태나 서보 드라이버 상태가 출력됩니다. 입력 파라미터를 생략하면 각 입력 변수는 초기값으로 설정됩니다. 두 번째, structure text는 명령 instance명을 지정하고 명령 변수는 좌측 위에서 좌측 아래, 우측 위에서 우측 아래의 순으로 기술합니다. 교재의 내용은 절대값 위치 결정 명령의 기술 예입니다. 참고로 모션 제어 명령은 primary 정주기 task 및 정주기 task 중 실행 우선도 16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의 task 내에서 모션 제어 명령을 사용하려고 하면 build 시에 에러가 됩니다. 모션 제어에 있어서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개소는 CPU의 MC 기능 모듈, EtherCAT 통신, 모션축 에러입니다. 먼저 EtherCAT 통신에 이상이 발생했을 때 EC 에러 출력이 true 됩니다. 이때 EC 에러 리셋이 true 되면 reset EC error function block이 실행되며 busy 출력이 true 됩니다. Reset EC error function block 동작이 완료되면 function block 출력의 done 출력이 true 되고 EC error 출력은 false 됩니다. Reset EC error function block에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출력이 true 되며 에러 ID에 에러 코드가 취득됩니다. 이 에러 코드를 확인하여 에러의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EtherCAT 마스터 MC 기능 모듈에 이상이 있을 때 또는 EC 에러 이상이 해제된 후 MC 기능 모듈 이상을 해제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reset EC error 명령, reset MC error 명령이 동시에 실행되면 나중에 들어온 명령이 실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명령어의 배타 제어를 실행해 줄 수 있습니다. 축 이상을 해제합니다. Sysmac Studio의 축 기본 설정 화면에서 작성한 축 변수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서보 드라이버를 운전 가능 상태로 전환하는 동작으로 모션 제어 명령 mcpower 명령을 사용합니다. 동작시키고자 하는 축 변수를 지정하고 mcpower 명령 입력 변수인 enable을 true 함으로써 서보 on 동작 상태가 됩니다. Enable을 false하면 서보 off 동작 정지가 됩니다.
Function block이 운전 가능 상태일 때 status가 true되고 function block이 명령을 수신했을 때 busy 신호가 true됩니다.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에러가 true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미리 작성해둔 축 변수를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EtherCAT 마스터 이상 해제, MC 기능 모듈 이상 해제 프로그램입니다. 참고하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턴축 에러 해제 프로그램입니다. 미리 작성해둔 축 변수를 axis에 입력합니다. 서보 드라이버를 운전 가능 상태로 전환하는 MC power 명령의 기동은 enable로 input 변수가 servo on을 유지하려면 true 상태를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입력 신호를 계속 true 상태를 유지시켜 줄 수 없는 경우 자기유지 회로나 set 명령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보의 on/off 상태는 서보 드라이버의 7 segment를 보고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가로 서보 드라이버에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 서보가 동작할 수 없도록 servo off 상태를 만들기 위해 입력 조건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된 turn.drive status.driver alarm 변수는 모션 제어 시스템 변수입니다. 모션 제어 시스템 변수는 축 상태나 일부 파라메터 설정 내용을 모니터하기 위한 시스템 정의 변수로 구조체 형식의 변수입니다. turn.drive status.driver alarm 변수는 서보 드라이버에 에러가 발생하면 true 됩니다. 서보 드라이버에 에러가 없을 때 servo on이 유효되고 서보 드라이버 에러 발생 시 서보가 off됩니다. 모션 제어 시스템 변수는 모션 제어 명령 매뉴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Jog 전송은 모션 제어 명령 mcmove jog 명령을 사용합니다. 입력 변수 positive enable을 true하면 정방향으로 지정한 속도 가속도로 축이 기동합니다. Positive enable을 false하면 지정한 감속도로 감속 정지합니다. 입력 변수 negative enable을 true하면 역방향으로 기동하고 false로 정지합니다. Jog 전송은 원점 미확정 상태에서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Axis에는 Sysmac Studio에서 작성한 축 변수를 입력합니다. Velocity의 jog 운전 속도를 입력해주면 jog 운전을 위한 필수 파라미터는 모두 입력하였습니다. 가속도, 감속도는 필수 입력 파라미터 데이터는 아니며 입력하지 않으면 가감속 없이 운전합니다. Function block 사용 시 모든 입력 파라미터를 입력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필수 입력 파라미터를 입력해주지 않으면 build 시 에러가 발생합니다. 필수 파라미터 항목은 function block마다 다르므로 function block 사용하실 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출력 변수는 앞서 보신 function block들과 동일하게 명령을 수신했을 때 busy 신호가 true되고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에러가 true됩니다. 그리고 동작 명령이 수신되었지만 동작 중에 명령이 중지되었을 경우 command abort가 true됩니다. Jog로 전송할 축은 입출력 변수 axis로 지정합니다. Jog의 정방향, 역방향 유효 입력 스위치를 true 시키면 true가 유지되어 있는 동안 축이 기동됩니다. 턴 축의 속도는 30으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턴 축의 jog 동작은 30mm/s로 움직이게 됩니다. Jog 운전 중에는 busy 출력이 true되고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출력이 true, 에러 ID의 에러 코드가 취득됩니다. 이 에러 코드를 확인하여 에러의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작이 완료되지 못하고 중단되었을 때 command abort 출력이 true됩니다. 지금까지 작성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기동을 위해 mcpower 명령을 실행합니다. 정방향 유효 입력을 true시켜 정방향 운전, 역방향 유효 입력 스위치를 true시켜 역방향 운전을 실행합니다. 다음으로 모션 제어 시스템 변수를 모니터링하여 축의 현재 위치값을 모니터링해 보겠습니다. 축의 위치값을 모니터링하는 용도로 두 가지 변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turn.command.position 변수는 명령 위치의 현재값, turn.actual.position 변수는 피드백 위치의 현재값을 출력합니다.
모니터 창을 활용하여 변수의 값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명령을 통한 위치값을 모니터링 할 것인지, 엔코더를 통해 피드백 받은 실제 축의 현재 위치값을 모니터링 할 것인지에 따라 모니터링할 시스템 변수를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현재 축의 위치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C stop은 지정한 축이 동작 중일 때 축을 지정한 감속도로 감속 정지시켜 속도를 제로로 만드는 명령입니다. MC stop 명령이 기동되면 동작 중인 명령은 command abort 출력이 true 됩니다. Jog 운전 중에 MC stop 명령을 기동하면 축 에러가 발생하고 MC move jog의 command abort 출력이 true 되는 것을 확인하실